성령의 8가지 열매는 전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잖아요. 이 절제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게 아니에요. 하나님께는 우리들처럼 다스리고 절제하고 통제해야 될 이유가 없으신 거죠. 그런 면에서 이 절제는 우리 사람들에게 요청되는 성령의 열매라고 말할 수 있어요. 절제는 그 사람의 의지력이 얼마나 되는가, 능력의 문제가 아닙니다. 얼마나 하나님 앞에 머물러 있는가 하는 주제라는 거예요. 하나님의 눈을 인식하고 그 하나님 눈앞에서 하나님께 범죄치 않으려고 하는 선하고 착한 마음이 우리를 다스리고 통제해서 죄로 쉽게 기우는 경향 앞에 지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하나님 면전에 딱 서서 우리의 삶을 말해야 하는 순간이 반드시 있는 줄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절제의 핵심 중에 하나인 거예요.